네, 이번에는 그러면 ARS 전화를 통해서 선거인단에 가입하는 방법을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800-2120으로 한번 전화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의당 21대 국회의원 선거 비례대표 후보자 선출을 위한 시민선거인단 모집 콜센터입니다. 상담원 연결은 1번, 보이는 ARS 연결을 원하시면 2번을 눌러주세요.
네, 상담원과 직접 하려면 1번이고요. 보이는 ARS 문자 방식으로 이렇게 화면이 오는 걸로 하려면 2번입니다. 저는 1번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입력 시간이 정의당 시민선거인단 모집 콜센터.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지금부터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비례대표 후보자 선출을 위한 시민선거인단 모집 신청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진행하기에 앞서 개인정보 취급 방침에 따라 선거인단 참여를 위한 개인정보 제공 동의 및 안내, 홍보물 수신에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본인 인증을 진행하기 위해서 통화 중인 휴대폰 선생님 본인 명의 맞으십니까?
네, 본인 명의 맞습니다.
통신사가 어떻게 되십니까?
입니다.
혹시 통신사가 알뜰폰이십니까?
아닙니다.
선생님의 성함은 어떻게 되십니까?
아?
생년월일은 어떻게 되십니까?
네, 1입니다.
네, 휴대폰 번호는 어떻게 되십니까?
입니다.
선생님 핸드폰으로 인증 문자를 보냈습니다. 확인하시고 한 번만 불러주시겠습니까?
네, 잠시만요.
인증이 완료되셨습니다. 선생님 이메일을 사용하고 계시면 이메일 주소 한 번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 주민등록증에 있는 주소 또는 우편물을 직접 받을 수 있는 주소 한 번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신청서 접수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선거인단 신청에 참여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구체적인 선거 일정과 방법은 추후 문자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런 방식으로 하면은 매우 쉽게 ARS를 통한 선거인단에 가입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끝나고 나면 선거인단에 가입이 완료가 됐다고 하는 문자가 오게 됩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두 번에 걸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방식으로 ARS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ARS 방식인데 상담원을 통한 방식이 아니라 보이는 ARS라는 게 있습니다. 문자를 통해서 화면이 오게 되면 그거에 따라서 진행을 하시면 되는 매우 쉬운 방법인데요. 이 방법에 따라서 함께 제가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같은 방식으로 1800-2120 ARS 번호로 전화를 겁니다.
안녕하세요. 정의당 21대 국회의원 선거 비례대표 후보자 선출을 위한 시민선거인단 모집 콜센터입니다. 상담원 연결은 1번, 보이는 ARS 연결을 원하시면 2번을 눌러주세요.
네, 전 보이는 ARS니까 2번으로 네, 연결하겠습니다.
0번.
보이는 ARS는 음성 멘트를 들으면서 화면에 정보를 입력하는 방식입니다. 선생님께 발송된 문자 메시지의 링크를 클릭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절대로 전화를 끄시면 안 됩니다. 계속 통화를 연결한 상태에서 문자로 이어가는 겁니다. 제가 문자를 눌러보겠습니다. 문자를 누르게 되면 그 관련된 보이는 ARS 문자가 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면 링크 주소가 오거든요. 이 링크 주소를 누르면 네, 주소 연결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 ARS에 접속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화면이 뜨면 바로 나옵니다.
전화를 끊지 말고 꼭 통화를 유지해 주십시오. 도중에 전화를 끊으면 가입 신청이 중단됩니다.
절대 전화를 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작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시작하기 버튼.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관한 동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보시고
폐기됩니다. 개인정보 취급 방침에 따라 선거인단 참여를 위한 개인정보 휴대폰.
동의를 누르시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통신사, 그 다음에 정보이용에 대한 선택을 하고 나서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본인 인증 절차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근데 본인 인증 절차의 방법은 패스라고 하는 앱이 깔려 있는 경우는 편하게 패스 인증의 절차 과정을 가지시면 되는데, 패스 앱이 깔려 있지 않은 경우는 문자를 통한 인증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패스라는 화면이 뜨기 전에 초기 화면이 이제 뜨게 됩니다. 그때 문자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줌으로써 실행을 하게 됩니다. 제가 한번 직접 해볼게요. 먼저 통신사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본인 확인을 위한 여러 가지의 필수적인 동의사항에 선택을 해서 동의를 해주시고 나서 시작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아까 통신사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동의 절차를 거쳐서 이제 시작하기를 했을 때 뜨는 본인 확인 요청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간편 본인 확인하기가 있고 취소가 있는데, 간편 본인 확인하기를 누르면 패스 앱으로 넘어가는 것이고요. 그런 패스 앱이 없는 경우는 이럴 경우 취소를 눌러주게 됩니다. 본인 확인을 취소하겠습니까? 라고 하는 화면이 뜨게 되면 그걸 확인을 누르게 되면 본인 확인이 취소됐다고 나오고요. 그걸 확인을 누르게 되면 그 패스 절차, 말하자면 본인 인증을 하는 절차의 첫 화면이 다시 뜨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맨 하단에 있는 문자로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면 문자 인증 절차로 넘어가게 됩니다. 네, 그럴 경우 이름을 입력하고, 보통 여러분들이 뭐 문자를 통한 인증을 보통 할 때 여러 가지 신용정보나 은행 거래할 때 보통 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름, 뭐 생년월일, 그다음에 휴대전화 번호 같은 걸 입력하고 보안 숫자를 입력하게 되면 인증 번호가 이제 문자로 날라오게 됩니다. 그걸 확인해 보고요. 네, 문자로 올라온 인증 번호를 입력하고 확인하기 버튼을 누르면
휴대폰 본인 인증에 성공하셨습니다.
네, 본인 인증 성공했다는 멘트가 나옵니다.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다음 버튼을 누르시고요.
주민등록상의 주소를 입력해 주십시오. 주소 검색 버튼을 눌러 도로명 주소를 검색한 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다음을 누릅니다.
이메일 주소 입력은 선택사항입니다.
네, 이메일 주소,
국회의원 선거 소식 안내 및 홍보물은 이메일로도 수신 가능하며 동의하시는 경우에만 입력해 주십시오. 입력을 끝냈거나 입력을 원치 않으시면 다음 버튼을 눌러 가입 신청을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메일 주소를 가지고 계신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이 이메일 주소로 주로 후보자들 정보, 선거와 관련된 정보들이 보내지기 때문에 가능하면 꼭 입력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이는 ARS를 통한 정의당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비례대표 후보자 선출을 위한 시민선거인단 신청이 완료되었으며 신청 완료 확인 문자 메시지를 전송해드렸습니다. 구체적인 선거 일정과 투표 일시는 추후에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시민선거인단 모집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내용의 그 화면이 등장을 하고요.
선거인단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밑에 보시면 자신의 주요 인적사항들을 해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민선거인단 완료가 된 거고, 이걸 다시 한번 확인하는 방법은 문자로 들어가셔서 보시면 최종 본인이 선거인단에 가입했다는 문자가 완료되면 선거인단에 확실하게 등록이 되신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보이는 ARS 방식으로 직접 한번 해봤습니다.